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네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주행 영상 하기 전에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터널이 몇 개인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터널은 총 3개가 있고요. 이제 첫 번째 터널의 이름은 인제 양양 터널입니다. 터널 엄청 길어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터널은요. 두 번째 터널은 이제 금정산 터널입니다. 일단 비가 오네요. 잠시만요. 일단 두 번째 터널 금정산 터널이고요. 이게 유리 터널도 있습니다. 옆에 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리벽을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또 다리가 있고, 이쪽에 가면 터널 이름은 사막 터널입니다. 모래가 있어요, 여러분. 사막이다 보니까 피라미드는 없어요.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 재밌겠네요. 터널 3개가 있어가지고. 오, 대박. 네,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이 끝난 것 같네요. 네, 제가 이걸 만드는 이틀이나 걸렸습니다, 여러분. 많은 영상 부탁드립니다. 네, 모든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지금 제가 또 어떤 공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할 거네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만 이틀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만 안녕.